아, 오늘 발표 있는데, 아. 빨리 해야 돼. 아. 왜 안 나와? 아, 배터리가 없네.
아니야! 폐건전지는 여기다 버리면 안 돼. 폐건전지를 버릴 때는 이제 주민센터나 이제 개인 아파트에 있는 폐건전지 수거함에 이제 버리면 되는 거거든.
뭐라는 거야?
이제 여기다가 버리면 이제 폐건전지 수거함이 이제 수거를 해가 이제 때는 저 가스를 전부 다 제거하고 여기 이제 송곳과 같은 뾰족한 물건으로 이제 가스를 뚠 다음에 이제 고철로 이제 분리수거를 하면 돼. 여기까지.
이상으로 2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 예. 페트병 그냥 버렸어? 예. 그냥 버리면 안 돼. 자, 봐봐. 페트병 먼저 이 비닐과 뚜껑 분리해야 돼. 근데 만약에 뚜껑 이 부분도 분리해야 되는데 이 뚜껑 때문에 분리가 안 된다. 그러면 가위로 잘라줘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이건 분리했다는 생각으로 버리고, 버리고, 이거는 따로 비닐로 버려야 돼. 그리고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빨대는 뭐라고? 일반 쓰레기. 일반 쓰레기라서 일반 쓰레기가 통을 버려야 돼. 그리고 플라스틱은 그대로 버리고. 알겠지? 네. 자, 분리하자.
네, 감사합니다.
우상아, 우리 오늘 채플을 들을까 말까?
아, 승진아. 채플 들어야 되지 않을까?
너 채플 몇 번 빠졌냐?
나 2번.
한 번 남았네.
어.
할까 말까?
승진이는?
아, 한 번 빠졌어.
한 번? 어. 듣기 싫긴 해. 승진아, 다 먹었어?
어, 잠시만. 다 먹었어.
이거 변기통에 버리면 되나?
엥? 안 되지.
라면 국물은 변기통에 버리면 안 돼. 변기통에 버리면은 변기가 막힐 수도 있고 또한 수질 오염이 있기 때문에 버리면 안 돼. 이뿐만 아니라 계란 껍질, 티백, 한약재료, 견과류 등은 다 일반 쓰레기야. 뭐 살짝 좀 헷갈리지? 그럴 때는 동물이 먹을 수 있는가 없는가를 생각하면 돼. 우리가 버린 음식물 쓰레기는 동물 사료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동물들이 먹을 수가 없는가로 확인하면 돼. 참 쉽지?
형, 그러면 이거 형이 버리고 와.
그건 아니지.
하나, 둘, 셋. 인디안 밥! 자, 아, 수고했다.
여기 버리면 되지?
아, 안 되지, 안 되지.
자, 이 다 마신 캔 음료수는 이걸 땅에 놓고 밟고 버려야지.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소한 행동 하나가 환경을 오염시키거나 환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